제주도에 가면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드립니다. 오늘 소개할 여행지는 바로 이곳들을 놓치면 여러분의 제주 여행이 반쪽짜리가 된다는 것을 아시나요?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우도. 제주 본섬에서도 배를 타고 가야 하는 또 다른 작은 섬으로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백사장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. 섬 전체를 전기차나 자전거로 돌아보며 우도봉의 절경을 놓치지 마세요. 두 번째, 돌란예술원. 주인장이 십사 년간 예술혼을 담아 만든 돌 조각품과 자연이 조화를 이룬 곳입니다. 폭포와 호수가 있어 웅장함이 남다르고 사진 명소도 많아 인생샷을 건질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렛츠런파크 제주. 말과 교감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승마 체험과 말 경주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제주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네 번째, 소인국 테마파크. 세계 유명 건축물을 미니어처로 재현해 놓은 테마파크로 마치 걸리버처럼 거인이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독특한 사진과 추억을 남기기 좋은 장소입니다. 다섯 번째, 아랑조울거리. 제주 현지 맛집들이 모여있는 먹거리 골목으로 다양한 제주 향토 음식을 한 곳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. 식도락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될 이곳은 꼭 방문해보세요.